아니, 눈 와.
와, 눈 이렇게 많이 내리는 건 올해가 처음이야.
처음이야, 처음, 처음.
맞지? 올해가 처음이지.
하늘에서 눈이 옵니다. 하늘나라.
저수지 앞으로 가라니까. 아니, 앞으로 가라니까.
종이 있어? 집에?
뭐 있냐고? 종이?
어.
있지, 종이 많지 왜?
아니, 집에 말고, 아.
회사에 종이 많지 왜?
이게 뭐야? 전남이야?
왜? 문 닫아. 가자, 어서.
안 가.
새 봐, 하늘에, 서준아.
가자,
빨리 가자. 빨리 와 해.
힘들 맞아. 엄마. 한동이.
김준이 맞아.
비름.
힘들 맞아.
지환이 안녕. 준이 안녕.
안녕하세요.
어서 들어가. 추워, 빨리. 빨리 들어가, 들어가. 안녕, 서준아.
아, 눈
안녕. 빨리 가.